샬롬. 어, 구월 첫날이고요. 또 이렇게 함께 사랑방 첫 어, 모임을 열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방장과 또 방원 여러분들 어, 또 시작하였는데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어, 지난주에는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셨죠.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용서와 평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 주셨는데요. 제가 질문지에 어, 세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먼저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첫 번째가 우리가 용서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나눠봅시다. 이렇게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원로 목사님의 그 설교 안에 굉장히 좋은 글귀가 있었는데, 용서란 무엇인가? 용서란 꽃을 밟았을 때 쏟아내는 향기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어, 찰스 스탠리라는 작년에 돌아가신 미국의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용서라는 책에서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믿음은 용서로 통하는 문이다. 용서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 함께 좀 용서해야 될 여러 가지에 대해서 나눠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인데요. 용서받는 방법이 아래와 같습니다. 읽어보며 용서의 방법 중에 깨달은 것이 있다면 어, 나눠봅시다. 원로 목사님 책에 아 그렇구나 라는 책을 어, 이렇게 나중에 묶은 책이 있거든요. 그 책 안에 믿음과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용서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서 제가 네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가 잘못을 인정해야 합니다. 죄를 고백해야 합니다. 용서받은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용서받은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 함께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용서를 우리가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영화 밀양이라는 영화에 보니까 어, 그 믿는 사람이 잘못된 용서를 통해서 마음에 상처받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김영봉 목사님의 그 이 영화를 보고서 책을 한 권 썼는데 숨어 계신 하나님이라는 책인데요. 어, 온전한 용서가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첫 번째가 회개, 두 번째가 보상, 세 번째가 개혁이 필요합니다. 용서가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용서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들이 필요합니다. 용서하기가 참 어렵죠. 음, 필립 얀시라는 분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서 용서보다 어려운 것이 딱 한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한 가지는 바로 용서하지 않는 것. 예, 용서하지 않는 것이 용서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용서에 대한 세 번째 질문은 용서를 위해서 먼저 분냄과 떠드는 것과 노함과 악독과 훼방하는 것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용서를 위해 적극적으로 해야 할 것들을 알아보고 나눠보겠습니다. 예. 원로 목사님 책에서 이 세 가지를 얘기해서 제가 설교하면서 설교를 듣다 이 세 가지를 이야기했는데요. 서로 친절하게 하십시오. 불쌍히 여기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용서의 어, 제가 책 얘기를 오늘 좀 자주 하는데요. 어, 루이스 스미디스라는 아주 유명한 풀러 신학교에서 가르치시는 분이신데 용서의 미학이라는 책에서요. 어, 인간이 가진 악기, 어, 악기로 이렇게 훈련과 도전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맞춰가도록 어, 소리를 만들어 가는 과정이 용서인데, 용서는 어떤 것이냐면 용서는 인간의 협주곡 가운데 가장 연주하기 힘든 화음입니다. 용서가 이렇게 어려워요. 용서 사람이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서의 마음을 주셨을 때 용서할 수 있고, 용서가 됐을 때 평화가 찾아옵니다. 방장 여러분들, 방원 여러분들, 용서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